이렇게 보낼 거야? 예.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나왔어요. 예. 그 저기 참 여자친구들 그 축하송 받았어요? 천일 축하송?
아니요,
천일 축하합니다.
아.
<laughs>
와,
최고 최고.
생일하고 천일이 섞였네.
네, 약간 생일이라고.
천일이 곧 생일이죠.
요즘에 많이 바쁘지요? 많이 바쁘죠 요즘에?
버디를 생각하느라 바쁩니다.
그러니까.
네.
센스쟁이. 저기 매니저분들 운전하시면서 그 이동하실 때 안전사고 늘 주의하면서 다니시기 바라겠습니다. 우리의 보석이거든요.
감사합니다.
우리의 보물이잖아요. 여자친구. 맞아요? 자, 오늘 경기 뮤직 앤 힐링 페스티벌 캠퍼분들이 한 10,000명 정도 있거든요. 2박 3일간 진행하는데 해마다 여기서 꼭 해요. 내년에 일정 없으면 여기서 또.
아, 당연하죠. 일정이 아마 이걸로 있을 거예요.
아, 진짜?
네.
있을 거예요. 네.
내년에는 한 3, 400일 되겠나요?
좋습니다.
그렇겠네요.
알겠습니다.
매년 하는 거라면.
네. 늘 건강하시길 바라겠고요. 네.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캠퍼분들 그리고 우리 여자친구를 사랑하는 우리 많은 팬들에게 인사 한마디씩.
네, 오늘 저희가 이렇게 여수에 와서 많은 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어서 너무 너무 좋았고요. 그리고 오랜만에 우리 팬분들 보니까 또 너무 힘을 얻고 가는 것 같고 역시 버디가 짱이에요. 네, 그 다음 내년에 여기서 또 뵐 수 있겠죠, 여러분? 내년에 봐요.
네, 그리고 저희가 또 가기 전에 앵콜이랑 또 천일 축하송도 불러주셨으니까 저희도 그냥 갈 수 없을 것 같네요.
네. 네. 오케이, 오케이, 좋아. 아까 그 우주소녀 친구들이 사진으로 우리가 그 경기일보에서 오늘 주관해서 하는 행사거든요. 신문에 대문짝하게 우리 여자친구 딱 올려주면 괜찮겠어요?
좋으네요.
괜찮아?
저 감사합니다.
그러면 우리 아까 그거 사진 한번 또 찍읍시다. 우리 그 뒤에 타이틀 하나 한번 올려주시고요. 우리 여자친구가 느낌이 더 좋으면 이걸로 저기 그 표지 일면에다가 메인으로 올려줄게.
진짜요?
뮤직 페스티벌 저 봐봐. 저쪽에 봐봐. 저쪽에 저거 딱 올려놓은 상태로 딱 올릴 거야.
저희 여기 저희 얼굴이 있는 거예요?
그렇지. 여기 저기 딱 올라가는 아니 저기도 배경으로 이제 사진이 나가겠지.
악기를 하나씩 다루고 있겠네요.
이분들이 찍어줄 거야. 기자분들이. 네. 자, 포즈 좀 취해주세요. 멋진 포즈.
네. 그럼 전 들어갈게요.
하나, 둘, 셋.
<laughs> 이런 어정쩡한 이런 포즈는 뭐야?
뭐야? 그냥 예쁜 포즈 하는 거 아니에요?
본인이 자신 있는 포즈 하나만 보면 하세요. 이쁜 거? 어떤 거? 컨셉이 뭐예요?
아, 우리 그거 다 같이 뒤돌아서 한 번에 샤랄라.
아, 뒤로 가는 거? 뒤로 가는 거. 저 기자님 어디 계세요?
머리카락이 날려야 돼요, 여러분.
네, 머리를 많이
사진 기자님.
다 같이 같은 방향으로 하자. 왼쪽.
경기일보 사진 기자님.
왼쪽. 왼쪽.
사진 기자님 잠깐 또 어디 출타하셨네.
아,
그러면 우리 거기 이쪽에 우리 포토그래퍼 분이시죠? 예, 그러면 일로 와서 이쪽에서 좀 찍어주십시오. 빨리.
아유 참 또.
빨리 와, 빨리 와.
그리고 우리 버디들도 예쁘게 찍어야 돼요.
빨리.
알겠죠?
자, 여러분 핸드폰 불 나와요? 핸드폰 불 좀 비춰줄래요? 자, 우리 뭐 원하는 거 있어요? 하트 뭐 이런 거? 이분들?
아니요, 괜찮습니다.
괜찮아?
네, 뭐든.
알겠습니다. 네. 아니, 핸드폰으로 찍으실 거예요? 그 비싼 카메라 냅두고?
찍겠습니다.
네, 알겠어요.
이렇게 이렇게.
조금만 뒤로, 조금만 뒤로. 예. 알겠습니다. 조금만 이렇게 좀 이렇게 이쁘게 좀 이렇게. 오케이. 좋아, 좋아. 예. 좋아, 좋아. 느낌 좋아. 괜찮아. 공연에다가 이런 사진 찍어봤어요?
네.
그래, 괜찮지?
네. <laughs> 찍어본 적은.
이쁘다. 하나, 둘, 사랑해요. 왜 자빠지고 그래? 조심해. 괜찮아요? 네, 아, 고맙습니다. 아, 역시.
감사합니다.
자, 언제 경기 뮤직 앤 힐링 페스티벌 in 여주 2017 오늘 그 첫날 마지막 무대, 여자친구의 마지막 무대, 마지막 앵콜.
네.
요거 누가 한 번만 저기 읽어주고 갈래요?
은하가 그럼 예쁘게 읽어주세요.
예, 끝나고 나면 요거만 딱 해줘.
아, 지금 읽어드리면 되는.
예, 왜냐면 그거 하기 전에 하면 갈 것 같아서.
네. 아, 네. 잠시 후 무대 정리 후 뮤지컬 영화 아도왕의 전설이 상영될 예정입니다. 마지막까지 즐겁고 안전한 관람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사회 임준영은 <laughs>
야, 그걸 하지 마. 네. 자, 선녀 여자친구 멋진 무대 마지막 앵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박수 주십시오.
네, 여러분.
아도왕의 머시기 꼭 보고 가세요.
네, 저희 마지막 곡으로 오늘부터 우리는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이거 후렴구 다 따라 해주셔야 돼요. 아시겠죠? 우리 살짝만 연습해볼까요? 여러분 크게 하나, 둘, 셋, 넷.
널 향한 설레임을 오늘부터 꿈꾸며 기도하는.
아, 좋아요.
아, 좋아, 좋아, 좋아.
네,
하나만 더 하고 싶은데.
Make a stars do, go stars do.
아, 너무 잘한다.
오, 좋습니다.
네, 그러면 이 분위기를 이어서 저희 정말 마지막 곡으로 인사드릴게요. 지금까지
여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여러분 요즘 모기들이 좀 마지막으로 극성인데 저 진짜 많이 물렸거든요. <laughs> 여러분들 조심하세요.